안녕하세요. 공도 한국어티비 공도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 단계 오가 연습문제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록에서는요, 어, 오가에서 사동사하고 도록을 배웠죠. 사동사는 어, 이히리기 우구라는 사동 접미사를 넣어서 문장을 만드는 거였어요. 하게 만드는 거, 이게 사동사이고, 도록은 음, 어떤 뒤에 나오는 행동에 대한 목적이나 결과를 표현할 때 도록을 사용을 합니다. 어, 뒤에 어떤 행동이 나오죠? 어, 아이가 학교에 늦지 않도록 일찍 깨웠다. 왜 일찍 깨웠을까요? 늦지 않도록. 그렇죠. 다른 사람이 못 들어오도록 문을 꼭 닫으세요. 문을 꼭 닫으세요. 왜 문을 꼭 닫았죠? 다른 사람이 못 들어오도록. 이렇게 뒤에 나오는 행동에 대한 목적이나 결과를 표현할 때 도록을 사용합니다. 어, 그래서 도록은 정도를 나타내고요. 또 도록은 상대방을 배려하거나 어떤 이유로 행동을 권유할 때 또 합니다. 어, 오늘 수업이 끝난 후에 회의를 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든지, 출발 오 분 전까지 관광버스 앞에서 모이도록 합시다. 권유를 할 때 사용하죠. 그리고 명령할 때도 도록을 사용합니다. 추우니까 내복을 입어보세요. 라는 말. 추우니까 내복을 입도록 하세요. 음, 추우니까 내복을 입으세요. 이렇게 하죠. 뒤에 나오는 행동의 정도나 시간의 한계를 나타낼 때도 사용을 합니다. 뒤에 나온 정, 행동의 정도나 시간의 한계를 나타낼 때 목이 터지도록 노래를 불렀어요. 새벽 두 시간 넘도록 시험 공부를 했어요. 이렇게 해서 도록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사용할 수 있는 어, 단어입니다. 그럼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동, 어, 어휘, 어휘부터 풀게 되면은요. 어휘 풀고, 그다음 사동문 하는 거, 그다음 도록 바꾸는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휘. 한 반의 선생, 학생을 책임지고 맡아 지도하는 거, 책임지고 맡아서 지도하는 교사, 선생님은 어떤 선생님이라고 하죠? 네, 담임 선생님. 여러 수의 중간값, 중간, 어떤 수가 많이 있으면 어, 일, 이, 삼, 사, 오, 십까지 있죠? 그러면 이것의 중간값은 무엇일까요? 중간, middle, 네, average, 이렇게, 그럼 뭐라고 하죠? 네, 평균이라고 합니다. 평균. 평, 평균 수명이 늘어나다. 어, 수명이 뭐예요? 수명. 오, 사는 정도죠. 사는. 어, 몇 살까지 살았어요? 그래서 수명이 늘어나다. 깊이 생각하고 판단하는 힘이나 능력. 깊이 생각하고 판단하는 힘이나 능력을 무슨요? 어, 판단하는 힘이나 능력이라고 했죠. 무슨 깊이 생각하는 거.
생각하다. 생각하다 무슨요? 네, 사고력이죠. 어떤 일에 알맞은 능력이나 성격. 음, 아, 그건 나한테 맞아. 어, 그, 그건 좀 나, 나하고 성격이 좀 맞는 것 같아. 뭐라고 하죠? 뭐에 맞다? 네, 적성에 맞다. 음, 그럼 그 적성을 어떻게 해야 돼요? 살려야 되죠? 적성을 살리다 사용됩니다. 사동사로 바꿔볼까요? 네. 음, 엄마, 아기, 자다. 자다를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자다 어떻게 바꾸죠? 자다. 네, 자다, 재우다. 이렇게 어, 외우, 외우고 있죠? 재우다. 그러면 엄마가 아기를 재우다. 이렇게 되죠. 아버지, 딸, 밥, 먹다. 먹다. 사동사 어떻게 바꿔요? 먹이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아버지가 딸, 밥을 먹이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딸은 어떻게 해요? 딸한테, 딸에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아버지가 딸에게 밥을 먹이다. 미용사, 손님, 머리, 감다. 감다 사동사 어떻게 만들죠? 네, 감기다. 그러면 미용사가 머리를 감기다. 누구 머리를? 손님. 그러면 손님의 머리. 미용사가 손님의 머리를 감기다. 미용사가 손님의 머리를 감기다. 이렇게 되죠. 아기가 밥을 먹어요. 아기가 밥을 먹어요. 아기가 밥을 먹어요. 먹어요. 어떻게 바꿔요? 네, 먹여요. 이렇게 되죠. 먹여요. 그러면 누가? 엄마가 아기한테 밥을 먹여요. 이렇게 되겠죠. 자, 엄마가 아기에게 밥을 먹여요. 아기가 자요. 자요? 자요? 네, 재워요. 누구를? 아기를. 를로 바뀌죠. 그러면 누가? 엄마가. 그래서 엄마가 아기를 재워요. 울어요. 울어요. 어떻게 바뀌어요? 울어요. 네, 울려요. 누구를? 동생을. 동생을 울려요. 누가? 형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형이 동생을 울려요. 가게 앞에 차가 섰어요. 섰다. 서다. 서다. 어떻게 바꾸는다고 그랬어요? 서다. 서다는 네, 세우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세우다. 세워요. 뭐를? 차를. 를, 가가 를로 바뀌죠. 차를 세우다. 세워요. 자, 섰어요 했으니까 세웠어요. 과거. 과거니까 세웠어요. 차를 세웠어요. 누가? 어떤 사람이 가게 앞에, 장소니까 장소는 바뀌지 않죠. 그러면 음, 자, 엄마가 가게 앞에 차를 세웠어요. 모기가 죽었어요. 모기가 죽었어요. 어떻게 해요? 여기서는 죽었다, 죽다, 죽였다 이렇게 되죠. 였다 이렇게 죽, 죽이다, 죽다, 그러면 죽다 하면 어떻게 바뀌었어요? 네, 죽이다 이렇게 바뀌었죠. 죽이다. 그러니까 여기 이게 엇이 들어가야 되죠. 과거니까. 그러면 음, 이 엇, 이 엇, 이 엇 합치면 뭐였어요? 엿이었죠. 엿. 그러면 모기를 죽였어요. 이렇게 되죠. 누가? 내가? 아니면 동생이, 엄마가, 아빠가 모기를, 를로 바뀌게 되죠. 모기를 죽였어요. 이렇게 돼요. 아버지가 모기를 죽였어요. 음. 자, 한 시간 늦어요. 한 시간이 한 시간 늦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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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바꾸세요? 너 추다. 늦추다. 추 밖에 추로 들어가 있죠. 그러면 한 시간 늦추어, 늦추었어요. 늦추었, 너, 늦추어, 늦춰, 늦추어요. 늦추어요. 그러면 늦춰요. 이렇게 되죠. 어, 추 플러스 어가 되죠. 이렇게 되니까 늦춰요. 한 시간. 사장님이 한 시간을 한 시간 늦춰요. 이렇게 되죠. 인형이 옷을 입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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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바꿔요? 입혀요. 이렇게 되죠. 입혀요. 그러면 인형이 옷을, 옷을 입혀요. 인형 옷을 이렇게 되겠죠. 인형 옷을 입혀요. 누구? 누구가? 내가 인형 옷을 입혀요. 그렇죠? 아이가 인형의 옷을 입혀요. 아이가 인형의 옷을 입혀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딸이 밥을 먹어요. 그렇게 하면 음, 너무 복잡해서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딸이 밥을 먹어요 하면 먹어요, 먹어요 어떻게 바꿔요? 먹어요 가 먹어요, 먹여요 이렇게 했죠. 그래서 먹여요 하면 밥을 먹여요. 누가? 엄마가 딸에게, 딸에게 밥을 먹여요 이렇게 바뀌죠. 반장이 그 일을 맡았어요. 반장이 그 일을 맡았어요. 맡았어요. 맡다. 맡다는 뭐라고 했어요? 맡다? 맡다? 음, 맡다. 맡기다 이렇게 했죠. 맡기다. 그러면 반장이 그 일을 맡겼어요. 이렇게 하죠. 어, 선생님이 반장에게, 에게, 이건 딸에게, 인형의 옷 이렇게 한 것처럼 선생님이 반장에게 그 일을 맡겼어요. 이렇게 됩니다. 가족이 합격 소식을 알았어요. 알다. 알다 과거죠. 알다 알았어요. 이렇게 어떻게 해요? 알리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알리다, 합격 소식을 알리다. 그러면 과거죠. 앗. 그러면 어으로 돼야 되겠죠. 엇. 그래서 리, 엇. 그러면 알렸어요. 가족이 합격 소식을 알렸어요. 이렇게 어, 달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자, 조금 복잡해서 정리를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선생님이 가족에게 합격 소식을 알렸어요. 이렇게 되죠. 네, 아기의 옷을 벗어요. 벗어요는 어떻게 해요? 벗겨요. 이렇게 되죠. 벗겨요. 누가? 아기의 옷을 벗겨요. 음, 동생이 아니면 아기의 옷을 벗겨요. 엄마가 아기의 옷을 벗겨요. 아이의 손을 씻어요. 씻어요. 씻어요는 어떻게 해요? 씻겨요. 이렇게 되죠. 그래서 누가? 엄마가 아이의 손을 씻겨요. 손님의 머리를 감아요. 손님의 머리를 감아요. 감겨요. 이렇게 됐죠. 아까 여기서도 감아요 있었어요. 그래서 감기다. 그래서 감겨요. 손님의 머리를, 미용사가 손님의 머리를 감겨요. 이렇게 사용할 수 어, 있습니다. 자, 어, 여기서 일단 음, 오과의 첫, 첫 번째 어, 비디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다음 적당한 어휘를 활용해서 넣으세요. 택시기사가 손님이 차를 세웠어요. 왜 차를 세웠어요? 택시기사가 손님이 손님이 어떻게 하도록? 네, 내리다. 내리다면 뭐죠? 손님이 내리, 내리, 내리도록 이렇게 됐죠. 차를 왜 세웠어요? 택시기사가 손님이 내리도록 차를 세웠어요. 아이도 잘 먹을 수 있다. 떡볶이를 맵지 않게 만들었어요. 아이도 잘 먹을 수 있, 있, 도록. 그렇죠? 아이도 잘 먹을 수 있도록 떡볶이를 맵지 않게 만들었어요. 카메라가 고장나지 않다. 조심해서 사용해야 돼요. 카메라가 고장나지 않, 않도록. 그렇죠? 않도록 조심해서 사용해야 돼요. 아이가 아침을 빨리 먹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빨리 먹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래서 먹기 편한 음식을 준비해요. 아이가 아침을 빨리 먹을 수 있, 있, 있도록 먹기 편한 음식을 준비해요. 아이가 아침을 빨리 먹을 수 있도록 먹기 편한 음식을 준비해요. 아이가 자신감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칭찬을 많이 해요. 칭찬을 많이 해요. 그래서 아이가 자신감을 가질 수 있, 있도록 칭찬을 많이 해요. 택시기사가 손님이 내리면 좋겠어요. 손님이 내리면 좋겠어요.
그래서 차를 세웠어요. 택시기사가 손님이 내리, 내리도록 차를 세웠어요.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라디오가 잘 들리면 좋겠어요. 그래서 소리를 키웠어요. 잘 들리면 좋겠어요. 그래서 소리를 키웠어요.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라디오가 잘 들리면 좋게, 들리, 들리도록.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라디오가 잘 들리도록 소리를 키웠어요. 저는 딸이 중학교에 가서 공부를 잘 따라하면 좋겠어요. 잘 따라가면 좋겠어요. 따라가면 좋겠어요. 그래서 중학교 수학을 미리 가르쳐요. 미리 가르치다 뭐라고 했죠? 네, 선행학습이라고 그랬죠. 선행학습. 저는 딸이 중학교에 가서 공부를 잘 따라가도록 중학교 수학을 미리 가르쳐요. 아이가 감기에 걸리지 않으면 좋겠어요. 안, 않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따뜻한 옷을 입히세요. 아이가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따뜻한 옷을 입히세요. 카메라가 고장나지 않으면 좋겠어요. 카메라가 고장나지 않 조심해서 사용해야 돼요. 카메라가 고장나지 않도록 조심해서 사용해야 돼요. 동생이 못 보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진을 숨겼어요. 동생이 못 보, 못 보도록 사진을 숨겼어요. 아이도 잘 먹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먹을 수 있, 떡볶이를 맵지 않게 만들었어요. 아이도 잘 먹을 수 있도록 떡볶이를 맵지 않게 만들었어요. 우리 회사는 사람들이 쉽고 편하게 결혼을 준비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도와드립니다. 우리 회사는 사람들이 쉽고 편하게 결혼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이렇게 사용하죠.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